자, 이제 수학적 귀납법으로 들어갔는데, 여기가 이제 선배들을 지금까지 쭉 가르쳐 보면 그렇게 심각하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야. 증명하는 방법을 가르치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경험을 못 해봤던 증명법이다 보니까 좀 생소하지. 근데 이제 또 여기다가 막 칠판에 뭘 막 적어간단 말이죠. 문자질을 한단 말이야. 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아, 어렵거든. 또 졸립거든. 눈이 못 따라온단 말이지. 그래서 그걸 놓치는데, 한 번에 안 되면 두 번, 세 번 좋으니까 될 때까지 봐. 될 때까지. 나중에 보면 별거 없어. 똑같은 패턴으로 계속해서 같은 방법으로 증명을 하는데 정형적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려운 게 아니니까 잘 봐. 하고 단단히 하시고. 자, <clears throat> 수학적 귀납법이야. 증명법이야. 증명법. 그냥 증명법이야. 어떤 명제를 증명해. 여러분 또 명제 그러면 무슨 말인지, 명제가 무슨 말인지 모르시는 분들, 공부 안 한 거죠. 1학년 때, 그치? 자, 명제를 증명하는 방법인데, 명제라는 것은 P이면 Q이다. 이걸 명제라고 했었잖아, 그치? 그런데 단 한 번이라도 반례가 존재하면 명제는 참이 아니라 거짓이지, 그치? 그치? 이 명제가 참임을 증명하는 또 다른 방법인데, 어떻게 가냐면 PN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성립함을 증명하려면 다음 두 가지를 보이면 된다. 첫 번째, n이 1일 때 명제 PN이 성립한다. 이게 이제 시작이야, 시작. 그리고 n이 k일 때 명제 PN이 성립한다고 가정을 해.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냐면 PK가 성립하는 거야. 이 명제가 성립하는 거야. 그랬더니 그 결과 PK 플러스 1도 성립하는 거야. 이걸 보여주는 거야, 이거를. 이 관계를 보여줘. 그러면 여기다 1 넣으면 P1이면 P2가 성립하게 되고, P2면 P3이 성립하게 되고, 꼬리를 물죠, 이렇게. P3이면 P4가 성립하게 되고, 이런 식으로 해갖고 영원히 성립하게 된다고. 이 관계를 여러분들이 보여주는 거야. 자, 근데 이 틀을 외워, 그냥. 시작을 해. 여기서는 자연수 그래서 n이 1인데, 만약에 문제가 뭐 n이 뭐 5부터다. 그러면 당연히 시작은 얼마부터? 5 집어넣은 값부터 출발하는 거지, 그치? 시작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이게 두 번째야. 이게 첫 번째고, 가정을 해. K일 때 아마 성립하고 있을 거야로 가정을 해. 그 다음에 K 플러스 1일 때 성립하는 건 이거는 이 결론을 증명해 줘야 돼. 이게 이 결론을 확인해 주는 거죠. 증명해 주는 거야. 이렇게. 됐어? 자, 이거를 다른 방법으로 또 설명을 할게.
<clears throat> 만약에 형철이가 도미노 쌌는데 달인이야. 도미노를 졸라게 쌌는데 형철이는 빛의 속도로 도미노를 싸. 빛의 속도로. 미친 거죠, 그죠? 그 형철이가 이거를 형철이 또 뒤지지도 않아. 그래서 죽지도 않고 빛의 속도로 도미노를 싸. 그래서 계속 얘를 쌀 거야. 계속 쌓을 거야. 그러면은 엄청나게 쌓아 나가겠지, 그치? 근데 유빈이가 장난기가 발동을 해갖고 손가락으로 탁 밀었단 말이야. 그럼 도미노가 쓰러져 가겠지, 그치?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형철이는 빛의 속도로 쌌는데, 빛의 속도로. 얘가 쓰러져 나가더라도 형철이를 막을 수가 없어. 빛의 속도로 쌓아 나간다고 이렇게 쫙 쌓아 나간단 말이야. 그러면 유빈이가 하나를 쓰러뜨렸으니까 형철이는 빛의 속도로 쌓아 나갈 거고 영원히 쌓아 나갈 거고, 유빈이가 첫 번째 거 건드리면 이 도미노는 영원히 쓰러지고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한 거지. 이걸 증명해 보는 거야. 자, 이게 시작이죠. 유빈이가 밀었어. 형철이는 빛의 속도로 쌓고 있어. 근데 K번째가 만약에 쓰러졌어. K번째가 쓰러졌다 가정을 하는 거야. 유빈이가 밀었으니까 K번째 거는 쓰러져 있겠지. 근데 K번째가 쓰러졌다 가정을 했는데 실제로 봤더니 K 플러스 1번째도 쓰러져 있는 거야. 이게 K 플러스 1번째인 거야. 그게 쓰러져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유빈이는 이런 명제를 쓸 수 있겠지. K번째가 쓰러졌다면 K 플러스 1번째도 쓰러질 거야. 이렇게. 되니? 여긴 뭐 했고? 가정을 했고, 여긴 뭐 했어? 확인 작업을 한 거죠. 이 확인 작업을 우리는 증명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치? 그래서 K번째 성립한다 가정했을 때 K 플러스 1번째도 성립한다면 이 명제는 영원히 성립하는 명제가 되는 거지. 그치? 그죠? 요렇게 증명한 거를 수학적 귀납법이다 이렇게 얘기해. 알겠지? 자, 그 밑에 있는 말은 또 뭔지 한번 읽어보자. 명제 PN이 n이 n보다 크거나 같을 때 모든 자연수 n에 대해 성립함을 증명하려면 다음 두 가지를 보이면 된다. N이 m일 때 PN이 성립한다. 자, 이건 시작이 얼마일 때부터 시작한 거야? m일 때부터 시작한 거죠. 그쵸? 어? 얘는 그냥 자연수 그랬으니까 1일 때부터 보는 거지만 특정한 값을 주고 얘보다 크거나 같을 때 명제가 성립한다. 이렇게 주면 걔가 시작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로 K번째는 성립한다 가정을 하는 거야. 성립한다 가정을 하면 K 플러스 1번째에도 명제가 성립하는 거를 보여주면 되는 거지. 그지? 됐지? 그러니까 똑같은 얘기야. 어? 전혀 다른 얘기가 아니야. 출발점이 어디냐인 차이밖에 없어. 자, 그러면 우리 실제로 이제 증명을 한번 해볼게. 시작을 하고 K번째 가정을 하고 K 플러스 1번째에서 여러분들이 확인 작업을 하시면 돼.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 등식이 성립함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라 그랬어. <clears throat> 자, 그럼 볼게요. 모든 자연수 그랬으니까 시작은 얼마야? 시작. 얼마? n이 얼마일 때? 1일 때. 좌변은 자, 1, 3, 5, 7, 9 갈 때 n이 1이면 얼마? 1이지, 그치? 그치? 그러니까 좌변은 한 개란 얘기야, 지금. 그죠? 좌변 얼마? 1이야. 우변 1의 제곱이야. 1이죠. 같지, 그치? 따라서 성립하지, 그치? 이번에 n이 얼마일 때? k일 때 성립한다? 가정을 해. 그러면 1 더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해서 2k-1은 k제곱이 되는 거야. 그치? 가정을 했어. 자, 세 번째는 이제 이걸 가지고서 k 플러스 1번째도 성립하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무슨 짓을 하냐면 양변에 플러스 2배의 k 플러스 1 빼기 1을 더해. 더하면 1 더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해서 2k 빼기 1, 2의 k 플러스 1 더하기, 빼기 1 해줬잖아. 그 우변에도 더해줘야지. 얘를. 그럼 얘 얼마가 될 거냐면 k제곱에 플러스 2k에 더하기 2 빼기 1이니까 1이 돼서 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 k 플러스 1의 전체 얼마? 제곱이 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 자리 맨 마지막이 뭐로 바뀌었더니 k 플러스 1로 바뀌었더니 이놈 또한 뭐로 바뀌었다는 얘기죠? k 플러스 1로 바뀌었다는 얘기지, 그치? 따라서 n이 얼마일 때도 k 플러스 1일 때도 주어진 명제가 성립한다는 거지, 그치? 따라서 결론은 수학적 귀납법에 의해서 수학적 귀납법 뭐야? 시작했고 가정했고 그 다음에 k 플러스 1일 때 성립하는 걸 확인했지, 그치? 이거에 의해서 저 주어진 명제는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성립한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는 거라고. 증명 끝난 거야. 이해돼요? 어? 어렵나? 한번 보고 졸렸으면 다시 돌려봐. 알겠지? 두 번, 세 번만 보면 아, 그때부터 아, 이게 뻔한 증명이구나 하는 걸 여러분들이 느끼게 돼. 됐죠? 그 다음 문제 가봅시다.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 등식이 성립하는 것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래. 역시 모든 자연수 그랬으니까 n이 얼마부터 출발할 거야? n이 1일 때부터 출발할 거야. 그럼 좌변은 얼마가 될 거냐면 여기다 1 넣은 게 마지막이니까 1의 제곱이란 얘기죠. 우변은 어떻게 되냐면 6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3이니까 1이지, 그치? 같지? 따라서 성립해. 똑같아. 하는 방법이. 자, n이 얼마일 때? k일 때 성립한다? 가정하죠. 그죠? 그러면 쟤는 1의 제곱, 2의 제곱, 3의 제곱, k제곱이 k에 k 플러스 1에 2k 플러스 1 나누기 얼마? 6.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자, 이제 여기다가 뭘 집어넣을 거냐면 양변에 k 플러스 1의 제곱을 더해줘. 양변 플러스 k 플러스 1의 제곱을 해. 그러면 여기는 이게 될 거고, 우변은 더하기 k 플러스 1의 제곱이잖아. 이렇게. 그러면은 6분의 이게 될 건데 k 플러스 1을 묶어봐. 1로 묶고 나면 2k제곱에 k에 6k에 더하기 6이 되죠. 2k제곱에 7k에 플러스 6이 돼.
여기 2하고 1 놓고 여기 3하고 2 놔봐. 그럼 이렇게 하면 여기 2하고 3, 이렇게 하면 4고 이렇게 하면 3이니까 둘이 더하면 4하고 3 둘이 더하면 7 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6분의 k 플러스 1에 그 다음에 k 플러스 2, 2k 플러스 3 이게 되거든? 근데 얘를 또 이렇게 쓸 수 있어? 이렇게. 그럼 이 자리가 뭐로 바뀌었어 지금? 여기 k가 k 플러스 1로 바뀌었죠. 따라서 얼마일 때도 n이 k 플러스 1일 때도 성립하지. 그 다음에 이제 뒤에다가는 똑같은 말 또 써주면 되죠. 아까 썼던 것처럼. 그러므로 뭐에 의해서? 수학적 귀납법에 의해서 저 명제는, 그러니까 k 플러스 1일 때도 성립함으로 수학적 귀납법에 의해서 저 명제는 모든 자연수에서 성립한다. 이렇게 해주시면 끝나는 거야. 됐어요? 자, 또 가. 자, 문제는 바뀌었어. 그러나 푸는 방법은 달라지지 않는다. 그래서 이제 오늘 선생님이 틀을 잡아드리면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본인 교과서에 있는 일단 수학적 귀납법에 대한 건 다 증명을 한 번씩 해보셔야 돼요. 시험 보러 가시기 전에. <clears throat> 그렇게 해주고 나서 이제 조금 익숙해지면 뭐 시험 보는 전혀 문제 없을 거죠. 예전에는 이게 수능에서 빈칸 문제로 수학적 귀납법 잘 나왔는데 이제는 수능에서 그쪽을 안 내요. 그죠? 요즘 확률 통계 쪽에서 빈칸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이쪽은 안 낼 거니까 여러분들이 아마 내신 때만 잘 선방하시면 될 거고, 만약에 수리논술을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간혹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 자, <clears throat> 또 갑니다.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다음 등식이 성립함을 수학적 귀납법 증명해라. 역시 마찬가지로 모든 자연수 그랬으니까 n이 얼마부터 출발할 거야? 1부터 출발할 거야. 그럼 여기다 1 집어넣으면 1, 3, 분의 1, 얘지, 그지? 좌변은? 우변은? 1 집어넣으면? 따라서 어때? 같지, 그치? 그러므로 성립해. N이 얼마일 때? K일 때 성립한다? 가정을 해. 그러면 졸라 복잡하네, 그죠? 식이. 자, 이게 성립한다고 가정을 했지. 자, 양변에 더하기 2에 k 플러스 1 빼기 1, 2에 k 플러스 1 더하기 1 분의 1을 더한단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해주면 우변은 계산하면 이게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은 통분하면 이게 되겠죠? 이렇게 됐어? 그러면 얘가 이게 될 거니까 이게 되면서 여기가 약분이 되지, 이렇게, 그치? 그럼 분모만 조금 조작을 해주면 이게 될 거니까 아까 이 자리가 뭐로 바뀌었어? k 플러스 1로 또 바뀌었지, 그치? 그치? 따라서 역시 마찬가지로 n이 얼마일 때도 k 플러스 1일 때도 성립하는 거고, 그 다음에 수학적 귀납법에 의해서 얘는 모든 자연수에 대해 성립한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야. 이제 좀 지겨울 텐데, 그지? 자, 이번엔 계속 등식만 봤는데 부등식 하나 보고 할게. 거의 다 왔어, 이제. 좀만 참어.
자, n이 5보다 크거나 같다. 자, 시작이 다르지, 그치? 거기서 얘가 성립하는 거를 증명하라는 거야. 일단 n이 얼마일 때부터 가야 돼? 5일 때부터 가야죠. N이 5면 2의 5승은 얼마? 32야. 5의 제곱은 25야. 이렇게 되지, 그치? 따라서 성립하죠. 이번엔 n이 k일 때 성립한다 가정을 해. 그럼 2의 k승이 k의 제곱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됐어. 자, 이번엔 잘 봐봐. 요 자리가 k 플러스 1로 바뀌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무슨 짓을 해주냐면 2 곱하기 2의 k승, 오른쪽에서 2 곱하기 2의 k승을 해주는 거야. 그러면 여기는 2 곱하기 k제곱보다 2 곱하기 2의 k승이 크겠지, 그치? 양쪽에 똑같이 2를 곱했으니까. 그죠? 그럼 여기는 얼마가 되는 거냐면 2의 k 플러스 1승에 대해서 우리가 원하는 k 플러스 1이 만들어졌어, 그치? 그리고 2의 k제곱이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서 2의 k제곱에서 k 플러스 1의 제곱을 빼볼 거야. 왜 그러냐면 나의 목표는 이 자리가 뭐로 바뀌는 거? k 플러스 1로 바뀌는 게 목표지, 그치? 그런데 k는 뭐보다 크다 그랬지? 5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죠, 그쵸? 이제 해보면 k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1이야. 여기다 5만 집어넣어봐, 일단. 5를 집어넣으면 이게 왜 그러냐면 또 그림으로 살짝 보면 얘가 대칭축이 얼마? 1짜리라고. 그러면은 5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그때는 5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증가하고 있는 구간 아니야, 그치? 증가하고 있는 구간이니까 5일 때만 확인해봐. 5일 때 확인해보면 25 빼기 10 빼기 1이니까 0보다 어때? 크죠? 0보다 크지? 여기서 얘 뺀 게 0보다 크단 말이야. 아하, 무슨 얘기야? 2k제곱이 k 플러스 1의 제곱보다 크다고. 그런데 걔는 또 누구보다 작어? 2의 k 플러스 1. 그러므로 2의 k 플러스 1승은 k 플러스 1의 제곱보다 크다 이거죠. 그렇죠? 따라서 n이 얼마일 때도 k 플러스 1일 때도 성립함. 그러므로 수학적 귀납법에 의해서 얘는 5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성립한다. 이렇게 증명하시면 되는 거라고. 이해되셨죠?
자, 다 했네. 그지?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 맨 마지막에 수학적 귀납법까지 완성을 했어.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이제 귀납적 정의에 대한 표현, 그 다음 오늘 점화식, 그리고 수학적 귀납법. 여러분들이 조금 힘들어하는 부분들 다 완성을 했는데, 이게 잘 안 되시면 한 번만 더 봐줘. 알겠죠? 한 번만 더 봐주시고, 문제 조금만 더 풀어주시면 아마 이쪽에 이렇게 어렵지 않을 거야. 자, 그럼 선생님이 지금까지 여러분들한테 수열 강의를 했는데 수열이 그렇게 어렵지 않았다는 사실. 그치? 할만했다는 거지, 그치? 남들이 그렇게 어려워했지만 여러분들은 그렇게 어려워하지 않아도 된다, 이런 얘기야. 단, 설명을 잘 듣고 연습을 그대로 따라 했다면, 그지? 만약에 그게 좀 부족했다고 한다면 빨리 다시 연습하세요. 아셨죠? 자, 수고 많았습니다.